아, 그런데 제가 또 궁금했던 게 있어요. 저도 사실 그 먼지 알레르기 비염이 있거든요. 항상 집에 청소만 하면 막 콧물이 계속 나고 재채기도 계속해서 나더라고요. 근데 이건 분명 제가 알레르기 비염으로 알고 있는데 만성 비염과 알레르기 비염은 다른 건가요?
알레르기 비염 역시 비중격 만곡증과 같이 오랜 동안 유지가 되게 되면 만성 비염으로 넘어갈게 할 수 있는 그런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알레르기 비염만의 특징을 조금 설명을 더 드리면, 알레르기는 어떤 특정한 물질이 있어서 그 물질이 몸 안에 들어왔을 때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과민한 어떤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상황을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비염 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염증을 일으키는 전구 물질 같은 것들이 좀 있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꽃가루나 집먼지 진드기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근데 정상적으로 알러지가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물질들이 코나 목으로 들어왔을 때 특별한 염증을 일으키진 않거든요. 근데 알레르기 비염이 이것에 대해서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몸에서 굉장히 불편하게 하고 몸에서 어 빨리 없애야만 되는 그런 물질들로 인식을 해서 그걸 없애기 위한 기전이 면역 반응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빨리 몸 안에서 몰아내야 되기 때문에 콧물을 많이 만들어서 그것을 빨리 빼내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콧물도 많이 생기게 되고, 염증 물질들을 빨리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코 안쪽으로 혈류량이 늘어나게 되면서 코가 막히게 되고, 그리고 조금 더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재채기 같은 것들을 통해서 바깥으로 내몰게 하려고 하는 그런 염증 반응 같은 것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알레르기는 특징적으로 소양증, 간지러운 증상이나 재채기 같은 것들이 특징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